경남 홍도 부시리 배낚시 현장입니다. 천류 필드테스터로 활동 중인 빅피싱코리아 윤종술 회장님으로부터 부시리배낚시에서 전동릴을 사용하는 방법, 전동릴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듣겠습니다. 회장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예, 요즘 그 부시리 배낚시 하시는 분들 중에 전동릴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늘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이 전동릴의 장점과 단점, 어떤 점이 우리 낚시인들로 하여금 이 전동릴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거죠?
네, 최근 이제 부시리 선상낚시에서 스프링 릴 사용 빈도보다 이제 전동릴 사용 빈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한 50%는 전동릴을 사용할 정도로, 그 이유는 이제 홍도나 안경섬이나 이쪽 일대에는 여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스프링 릴을 사용할 때 이제 고기를 빨리 제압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전동릴을 사용하면 조기에 빨리 제압할 수 있는, 그리고 고기를 잡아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근 매니아들 사이에서 전동릴을 사용하는 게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.
그렇다고 꼭 장점만 있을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전동릴이 가진 단점은 또 어떤 게 있죠?
우선 뭐 전동릴은 사실은 굉장히 채비 흘림이 이제 부드럽지 못한 게 좀 단점이 있습니다. 스프링릴에 비해서. 그리고 이제 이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다 보니까 중량이 굉장히 피로도가 많이 있는 거죠. 이게 단점이 있는데 반해서 고기를 제압할, 빠른 시간에 고기를 제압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이 뛰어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힘도 좀 약한 사람, 연세가 들어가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한테 전동릴이 좀 매우 효과적이죠.
예, 감사합니다.